오! <laughs> 야! 야, 이게 뭐야?
와.
대단하다. 고급스러워.
와.
엄청나네. 오, 야, 여기 바닥 되게 특이한데 이거 보니까 또 여기 새겨놓으셨네.
네.
단결스 House of 식 and 소라. 아, 성함이시구나.
네.
아.
네.
핸드프린트를 해놨어요?
네.
네.
와이프가 일일이 다 이렇게 스텐실로 작업해가지고,
시공.
이거를
네.
네, 제가 다 팠어요.
그 애들 손바닥 찍고,
아.
일단 애들이 벌써 손가락이 한마디씩 커졌어요.
지금 대보면,
아.
네.
여기를 열면 이게 나가지는 거잖아요.
네.
야, 이걸 또 폴딩 도어로 다 해놓으셨구나.
오, 폴딩 도어, 폴딩. 오, 나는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.
오! 잠깐만.
아.
우와, 지금 바람 느껴져요, 바람?
네, 느껴집니다.
야, 바람이 이렇게 많이 들어와?
네, 잘.
야, 이거 정말
근데 우리 아까 왜 처음 여기 왔을 때 여기 앉으면서 이 자리 너무 좋다 막 이랬잖아요, 홍철 씨.
끝내주네. 예. 네네네. 우린 여기 앉아가지고 이거 보는 것만 해도 좋았거든요.
아, 이 자리 너무 좋다 막 이래.
근데 이렇게 앉으니까,
네, 거기 앉아서 애들이 영화 봐요.
네.
야,
그리고 여기 누워 있어도 될 것 같아. 머리 대고.
하늘이 엄청 맑아요.
아니, 여기 밤에 이렇게 별 볼 수 있을 것 같아, 누워서.
진짜.
네, 별 보여요.
별 보이죠?
네, 별 보여요.
여기 누워서 별 보는 거 너무 좋다.
정말 좋겠다.
아, 시가 나올 것 같아. 별 하나 나 하나.
<laughs>
<laughs>
아니, 저는 집 보고 조금 아까 처음 들어왔을 때는 조금 실망했어요. 왜냐면 아니, 땅이 이렇게 큰데 아깝잖아요.
네. 네.
이런 거 짓는 맛은 아파트나 뭐 이런 데랑 다르게 그냥 이렇게 뻥 뚫린 거실이라든가 시원시원한 방들 이런 건데,
네.
근데 저희 여기가요.
좋다, 여기.
사실은 자연 녹지지대라 건폐율이 20%밖에 안 돼요.
아, 산 바로 아래라 그렇구나.
네.
남산 아래도 얼마 안 나오더라고요, 건폐율이.
네, 네.
네.
아, 자연녹지.
근데 다 보고 나니까 건폐율이 더 허락이 돼도 저는 모르겠어요. 이제 체험을 하니까 이 이상은 안 짓는 게 좋은 것
오.
근데 저도요, 관리하기 힘들어요.
같아요. 너무 좋아. 안의 개방감보다 역시 이게 자연의 이런 마당의 내 이 사유지의 이 개방감은 어떤 걸로도 비교가 안 되네요.
네. 네.
야, 근데 여기 있으니까 진짜, 아니, 누나 뭐 원래도 아름답지만, 야, 너무 이쁘네.
또 그렇게 인연이 돼서.
너무 이뻐.
그래요?
사람이 달라 보이네. 아니, 원래도 이쁘지만 난리나.
햇살을 받아서?
여기서 보세요.
피부도 하얗시고 그러니까.
뭘 또 그렇게 봐요.
와.
그러지 마세요.
저 유튜브.
야, 누나 진짜 내가 정말,
아, 뭐 나를 구경해, 집
어우, 아름다워.
아, 너무 아름다워.
구경하라고.
배우야, 배우.
와, 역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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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역시.
24, 24. 얼마나 4, 20. 너무 잘 어울려.